네. 맨 처음에 찍었던 인트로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제 다시 이렇게 영상을 세분화해가지고 찍는 이유가, 뭐 중간중간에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 제가 이제 뭐 다년간 조금 이 서비스를 진행을 하다 보니까, 혼자 셀프로 진행하신 분들도 꽤 많이 있더라고요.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카페나 이런 데도 보면은 그 관련 내용도 많이 공유를 하시고 그러시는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제가 요 이제 취득 서비스를 이제 미국 현지에 있는 변호사하고 협업을 해가지고 진행을 하고는 있는데, 조금 요 영상을 보시면서 이렇게 공익적인 차원에서 말하자면 재능 기부라고 할까요? 예, 제가 알고 있는 그 정보를 좀 더 폭넓게 좀 이렇게 같이 공유를 하면 좋겠다라는 취지에서 이렇게 다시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서 좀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라이센스, 예, 관련해서는. 그리고 이번에는 이제 라이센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에 대해서 뭐 잠깐 얘기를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셀프로 진행하는 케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취득 서비스 저희 쪽을 이제 진행하는 경우가 있는데, 일단 먼저 셀프로 진행하시는 분들 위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자 그러면은, 기본적으로 이제 하셔야 될 게 이제 학점 evaluation이죠. Evaluation, NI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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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ES를 통해서 거기에 신청을 해서 본인의 라이센스 신청 용도로 학점 evaluation을 다시 진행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그래서 거기서 이제 다 끝나면은, 학점 평가가 끝나면은 레포트가 발급이 돼요. 그래서 이제 인정을 한다는 레포트가 이제 확보가 되시면은 그거 확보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CPA 보드에 신청 서류가 이제 접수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제 필요한 거는 이력서, 그 이력에 대한 선언문 이제 declaration이라고 하는데, 본인에 대한 업무 스킬에 대해서 이제 자세하게 기술을 합니다. 그래서 보통 한 A4 용지 기준으로 한 2장 정도요. 예, 자세하게. 그게 뭐 다른 사항 다 빼고 본인의 업무 스킬에 대해서만 구체적으로 이제 기술을 하거든요. 예, declaration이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험 인정서라고 하는데, experience affidavit라고 그러나요? 예, 경험 인정서라고 하는데, 여기에 이제 그 앞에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VCPA 사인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본인의 업무 경력을 인정을 해주는 VCPA 사인이 필요한데, 그 서류가 이제 필요합니다. 그래서 그게 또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윤리시험 합격증이 필요하죠. 이것도 이제 주마다 윤리시험, ethics시험 시스템이 좀 틀려요. 그래서 문제도 다 제각각 틀리고요. 뭐 같은 주가 있는 반면에 그 공통적으로 이제 뭐 AICPA 윤리시험 같은 경우는 같이 주마다 그것도 이제 틀린데 AICPA 윤리시험 같은 경우는 그것도 같은 내용으로 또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워싱턴주 같은 경우는 AICPA 윤리시험 하나하고 보드에서 주관하는 윤리시험, 예, 그 두 종류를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윤리시험, ethics 시험 합격증이 또 확보가 돼야 되고요. 그래서 그러니까 그 개별적으로 진행하시는 분들도 이제 간혹 연락이 오는데, 그러니까 본인이 이제 필요한 부분만 좀 그 서비스가 제공이 되느냐라고 이제 문의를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경험인증서 VCPA 사인하는 부분, 그것도 이제 별도로 저희가 서비스가 제공이 가능하고요. 그 ethics 시험만 좀 서포트가 필요하다라면은 그 부분에 대해서만 또 그 서포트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뭐 필요하시면 연락을 주시면은 관련해서 또 자세하게 안내를 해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반면에 이제 저희 쪽 이제 취득 서비스를 이용하시는 이제 경우인데, 이럴 경우에는 거의 이제 이 말씀드렸던 그 절차를 다 저희 쪽에서 대행을 해서 도와드려요. 근데 하나 이제 본인이 직접 하셔야 될 거는 그 NIES 학점평가 evaluation은 본인이 이제 저희 쪽에서 이제 매뉴얼을 제공을 해드리면은 그걸 보시고 이제 본인이 좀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그것도 이제 그 전에는 저희 쪽에서 다 일괄해가지고 진행을 했었거든요. 근데 그것도 이제 일괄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그 NIES에서 똑같은 이메일 뭐 한두 개 똑같은 계정으로 계속 그 신청이 오니까 그게 이제 스팸 메일이라든가 정크 메일로 이제 분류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예 그냥 막혀버리는 경우도 있고 좀 트러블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는 이제 그 evaluation 그 절차 부분은 본인이 직접 이제 진행을 해야지 더 훨씬 빠르더라고요. 뭐 빠르면 한 달 정도면은 결과가 금방 나오니까, 전에는 뭐 대행해서 했을 경우에는 6개월, 7개월, 뭐 1년 가까이 돼도 뭐 NIES에서 회신이 없는 경우도 허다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도 이제 서비스 진행하는데 굉장히 애로사항이 많았는데, 최근에는 그 evaluation 학점 평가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본인이 이제 직접 이제 진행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나머지 이제 뭐 절차는 저희 쪽에서 다 서포트해서 진행이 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라이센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네.